추첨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날타 하이에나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단어는 응원이었습니다. 아시죠? 영상은 언제나 공정하게 풀영상으로 공개됩니다. 이벤트 참여자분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당첨자분 댓글을 확인해보면 미션 단어와 로블록스 아이디가 정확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해주신다니 또 감사드립니다. 당첨자분은 영상 공개 이후 친구 추가할 테니 수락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상세 설명 참고해주세요. 당첨된 친구들의 후기가 가끔 댓글에 올라오는데요. 저는 이벤트 펫 전달하고는 빠르게 사라집니다. 막상 만나면 부끄러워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언젠간 만날 예비 당첨자분들 모두 힘내서 다른 이벤트도 기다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최근 한국 서버에 계속 들어가 보는데 아직 닉네임에 혀니빠라고 적어둔 친구를 한 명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